안녕하세요. 섬진강물티비입니다. 오늘은 그 꽁고기 먹기 위해서 꽁마을이라는 어, 식당에 왔습니다. 어, 실제 꽁 보니까 꽁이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한창 그 먹이 사냥할 철이죠. 이제 알을 놓고 꽁 새끼를 이렇게 에, 길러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은 맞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아, 닭, 닭은 그 새끼를 병아리라 그러죠. 어, 꽁은 그 작은 그 새끼를 꺼벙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꺼벙이. 어, 아무튼 지금은 이게 지금은 생고기로 이렇게 꽁을 먹, 먹는 그런 시기는 아니죠. 꽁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아주 그 토실토실하게 살이 오른 꽁은 가을철이죠. 가을과 겨울입니다. 그러니까 구월에서 그 다음 어, 한 삼월 정도, 모르겠습니다. 한 사월 정도까지는 먹을 수 있겠네요. 근데 어, 서귀포 쪽에서 어, 꽁고기 풀코스로 먹으려니까 먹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 지금 표선면 쪽으로 이렇게 넘어왔거든요. 여기 오니까 꽁엿 공장, 꽁엿이라 해서 우리가 그 고체 엿이 아니고 일반 그 저 조청처럼 되어 있는 엿 있죠. 음, 지금 풀코스로 여기 표선면에 있는 꽁마을이라는 식당입니다. 아주 우리 그 사장님께서 이게 손맛부터 시작해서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지금 나오는 이게 뭐죠?
꽁구이예요.
아, 이게 구이입니다, 지금. 예. 그 이 서귀포 쪽에서는 꽁 요리를 먹으려면 여기를 꼭 오셔야 됩니다. 예. 이 코스 요리 아주 맛있게 지금 어, 익어가고 있네요. 야, 여러분, 이게 저 <laughs> 꽁고기, 예, 다리살 구이인데, 아, 고소함이 그냥 막 솔솔하네요. 혼자 이렇게 맛있는 거 즐겨서 미안하고요. <laughs> 어, 야. 근데 우리 주인 그 어, 사모님께서 아주 후덕하시네. 손맛도 좋으시고. 음. 그리고 그 아까 이야기하는 꽁엿 공장에서는 이런 그 풀코스를 먹을 수 없어요.
그죠?
그냥 수제비만 하더라고요. 와우, 야, 꽁 사부사부입니다. 야, 잘 끓고 있어. 예. 꽁 사부사부.
사장님, 요 샤브샤브는 가슴살이죠?
예? 가슴살이야.
가슴살? 예, 아, 가슴살 샤브샤브입니다. 꽁이 작은데 지금 샤브샤브 양이 많이 남았어요. 아, 샤브샤브는 하나, 둘, 셋이죠. 삼 초 만에 그냥, 아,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아, 야채하고 그냥 와사비에 찍으면 끝내주죠. 이제, 에, 샤브샤브 넣습니다. 넣어서 살짝 익히면 되죠, 여기는. 자, 지금 안에 만두도 들어가 있고요. 예. 다시 한번, 예, 다시 한번 뒤집이고, 예, 됐습니다. 이제 야채에 와사비 찍어서, 예, 같이 드셔도 됩니다. 이제. 음, 이게 앞가슴살인데 정말, 예. 자, 드세요.
국수를 만들려면 이게 잘 안 돼가지고 반죽을 되게 밀어지잖아요.
예, 예.
그래서 국수를 하면 단단해.
아.
근데 이제 이거 수제비는 이게 지금 부드럽잖아.
음.
그래서 수제비를 하고 제가 바쁠 때는 간혹 칼국수도 만들어 드려요.
아. 음, 메밀 수, 음. 음. 지금 메밀, 어, 메밀 수제비는 지금 저 밀가루를 섞은 게 아닙니다, 이게.
근데 훨씬 이거가 나아요. 백 퍼센트.
우리 사장님이 백 퍼센트 그 메밀로 지금, 어, 반죽을 했는데 너무 질기 때문에 손으로 떼 넣을 수도 없고 수, 스푼으로 이렇게 떼서 넣었습니다. 아, 메밀은 피를 맑게 해주니까 이게 임산부한테 되게 좋아요. 미역과 같은 역할을 하죠. 그 다음에 메밀은 같이 먹을 때 그 해독작용을 하는 무를 반드시 먹어줘야 됩니다. 거기에다가, 아, 꽁이 지금 저 꽁고기가 궁합을 맞춰주는데 아주 시원합니다. 꽁고기 들어가면. 자, 이 샤브샤브를 먹고 안에 있는 메밀 수제비, 아, 그리고 꽁 만두. 아, 이게 꽁고기가 들어간 만두는 되게 맛있겠는데 맛이 좀, 어, 다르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꽁고기 드시기 위해서는 사전에 전화하셔서 예약해야 됩니다. 좌석이 몇 개 없습니다. 테이블이 몇 개 없더라고요. 맛은 좋은데요.